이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름아름의 경계로 이제 조금 이제 솔직히 말하면 한 20년 전에 저는 세상에 진짜로 부질없다는 거를 머리로 이해한 겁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따라 인생을 갔는데요. 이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반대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실제로 머리가 아니라 실제 마음으로 실존으로 그 경계에 가는 거는 지난하다는 겁니다. 예. 머릿속에서는요 다 허망해요. 뻔해. 다 풀꽃 뻔해. 그런데요, 숲, 솔직히 남자로서 여자, 권력, 명예, 돈 한 가지도 못 버리는 내 자신을 보면요, 말로는 버린 것처럼 택도 없더라고요. 인간의 그 밑바닥에는. 예. 그래서 장자는 아주 신랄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 이빨 아무 중요하지 않다. 네 경계가 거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도? 네 머릿속에 노자는 당장에 얘기는 도? 네 이빨 아무 관계 없어. 네 마음이 도야. 경계에 있어요. 뭐냐? 자, 이런 재밌는 말이에요. 명상은 일상처럼, 일상은 명상처럼. 자, 명상을 그래도요, 이제 때때로 간혹가다 인간에게는 보면 24시간 중에 어떤 때 탁 본성이 돌아올 때가 있어요. 아, 이러면 안 되지. 참외 눈물 흘릴 때도 간혹 뭐 10년에 한 번씩, 20년에 한 번씩 생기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기도를 하면은 그래도 인간의 본성에 좀 가까워지잖아요. 그걸 24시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습에 젖어서 가지만 습에 가는 자기를 바라보고 있어. 그냥 습에 아예 미쳐서 빠지지 말고 습에 젖은 자신을 바라보고, 그래, 습을 네가 못 이겨 가는구나. 바라보라는 거죠. 근데 예전에 그것도 못, 그냥 습인지도 모르고 그냥 달려들었잖아요. 그냥 예를 들면 불나방 그냥 불에 달려드는데 이제는 스스로가 불에 내가 가는구나. 이거 죽는데 습이 워낙 깊어서 그냥 불으로 들어가는구나.
그게 명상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잠깐 24시간 생각하다 보면 명상을 가장 좋은 도는 평상심이라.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이 요만큼도 안 흔들려. 공포감이 요만큼, 근심 걱정 요만큼도 없어. 그 의미 도이네. 평상심을 24시간 유지할 수 있다. 전혀 믿어. 저희 어려서요. 그게 되게 쉬운 줄 알았어요. <laughs> 아버지가 무지무지하게 어렵더라는 거야. 어? 이게 그러니까 제가 살면서 느낀 건요, 하수 중에 하수더라. 내가 이 분별력이 많은 애들이, 조금 책을 보는 애들이 하수예요. 마음밥들이 겁쟁이고요. 예? 걱정, 의심 많고, 의심이 많아야 공부를 잘하게 돼 있거든요. 항상 회의해야 되니까. 단번에 믿음으로 들어가는 배짱, 믿음, 용기 이런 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훨씬 중요한 가치 기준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 우린 배우지 못했어요. 그리고 한국 교육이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벨상 하나도 못 나. 앞으로도 나오기 힘들어요. 제가 보기엔 전혀 쓰잘데없는 아름아름의 지식들만 가르치는데 인생을 요즘은 유치원부터 시작해야 된대요. 서울대 가려면. 유치원부터 고3까지 진을 다 빼놓으니 진짜 공부해야 될 대학에 들어가서 하나도 안 하고 할 수가 없어요. 진이 빠져서. 미친놈들. 그런데 서로 양보하기 전에는 안 돼요. 지금 미국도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인터넷에 왔는데 그 하버드 온 사람이 그 50대 먹은 아줌마가 썼더라고요. 자기는 1, 2년 고등학교 때 1, 2년 공부 하버드 갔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은 지금 8, 9학년부터 했는데도 하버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언제부터 공부를 준비시켜야 하버드를 가겠냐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젠. 왜냐면 그게 뭐예요? 서로 경쟁하니까. 한국은 제가 모든 사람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랑 공부해? 그럼 우리는 중3부터. 그럼 또 니네 중3부터야? 그럼 우리는 중2부터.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느냐? 아직 유치원까지 내렸다는 거야. 그 유치원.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감당이. 그럼 뭐 감당이 안 되는 거 가지고 누가 죽는 거야? 애들이 죽어나는 거죠. 어? 유치원부터 어? 왜 십몇 년 해요? 십몇 년간은 그저 그 쓰잘데기 없는 공부, 외우는 공부 그거 해야 되니 공부 아니 시험 기술자가 돼야 되니. 전 시험 기술자라고 생각해요. 아무 의미도 없어요. 물론 공부 좀 해야 되죠. 공부를 저처럼 너무 못하면 안 되는데 공부 좀 하긴 해야 되는데 보자. 그래서 자, 지금 앞에서 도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 도가 뭐라는 겁니까? 앞에서 지금 딱 상대 세계를 넘어가라. 시비를 넘어가라. 선악을 넘어가라. 아주 뭐 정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딱 조금 앞에서 뭡니까? 하나다. 우주 만물이 하나다. 그럼 뭐로 설명할 수 있는 거야? 우주 만물이 하나다. 하나의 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한 마리의 말이다. 우주라는 게. 그 속에 많은 뜻이 있는 겁니다. 한 마리 말이의 모든 것들에 어울려서 말이 되지. 다 필요하잖아요. 너와 너와 적이 아니고 구별할 수. 이거 잘라서 이 왼팔 오른팔 잘라서 적입니까?
아니에요. 우리 안에 100조의 생명이 살아요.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한 사람의 세포는 100조의 세포가 있다고 그래요. 생명에. 그럼 지금 50억의 인류도 이 난리인데 이 안에 엄청난 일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하나로 통제가 안 되면 뭐가 생기는 거예요? 암세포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선악을 넘어갔어요. 그랬더니 커후커 부커후부커. 가한 것은 가하면 불가한 건 불가뿐이야. 무슨 말이냐고? 도행지 이성. 도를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몸과 마음 전신으로 행해서 이루었어. 예? 도를 행해서 이루었죠. 도를 <laughs> 예? 공부해서 깨달은 게 아니라 도를 행해서 이루었어. 도를 이뤘더니 뭐가 되냐? 물위지 이란 만물이 있는 그대로 두라는 거야. 있는 그대로. 그래서 뭐야? 그거 가하면 가한 대로 불가하면 지금 만물에 하나님 세상에 어찌 이럽니까? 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도를 깨닫고 나면 아, 물 자체가 이렇구나. 그 대표적인 말이 뭡니까? 성철 스님이 물은 물이요 산은 산이다. 예? 예. 그렇죠? 말은 근데 저도 해요. <laughs> 근데 그 경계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만물이 있는 그대로냐? 악자는 어떻게라는 뜻을 쓴 겁니다. 사악하다는 뜻이 아니라. 어떻게 만물이 있는 그대로입니까? 란. 그대로니까 그대로야. 뭐 말이 많아. 그죠? 만물 있는 그대로 그대로야. 뭐 어떻게 해서 만물이 그렇지 않습니까? 안 그러니까 안 그런 것뿐이야. 뭐. 아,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겁니다. 우주, 도를 이룬 사람들이 봤을 때 우주는요, 있는 그대로 아름다운 우주고, 있는 그대로 아름다운 도 전체를. 왜? 만물이 치유, 만물이 제물됐으니까. 다 평등하니까. 너와 나가 없으니까. 적이 없죠. 너와 나 친구도 없죠, 대신. 그렇죠? 적이 없으면 친구도 없죠. 만물이 있는 그대로죠. 그러니까. 만물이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적도 없고 친구도 없으니까. 이야기돼 자식께서 적도 없어. 그렇다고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럼 뭐야? 있는 그대로. 저 애가요. 저 애가 태어났을 때 우리 애가 10년 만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주워 왔다 그러는데 사실. <laughs> 저희를 중국 가서 낳았잖아요. 제가 7대 독자의 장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엄마가 받은 스트레스는 아마 말도 못하겠죠. 10년 동안 말을 안 했지만 우리 뭐 근데 중국을 가면서 뵀어요. 그리고 중국에서 났어요. 이 사람이 말해요. 애 젖을 한 달 1년이 넘도록 먹이는 거예요. 왜 먹이냐 보니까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1년 이내에 애를 비행기 타면 안 좋다고 해서 한국을 못 가니까 지 주워 왔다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 봐라 내 젖 나온다. 내 주워온 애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갖고 1년이 넘게 1년 만에 집에 가서 시집, 친정 다 가서 아니 대놓고 먹여요. 그냥 먹이는 거 보여주고 다시 중국 들어오니까 젖 끊더라고요. 그건 뭐야? 보여줘. 아, 저 봐라. 젖인 내가 나오는 거 보면 주워온 놈은 아니잖냐. 자, 이 도라는 것들을 말해요. 말로는 안 된다고 해요. 근데 이게 있는 그대로라는 겁니다. 그죠? 적도 없고 아군도 없어. 다 그냥 있는 그대로죠. 그러니까. 다 치우, 재물 됐어. 그냥 다 있을 때 있는 거야. 지금 깨닫고 나서. 네? 다 동등한 거야. 그래서 물, 고, 여, 화, 물, 고, 고는 확연, 당연하게 물질이란 당연히 그러야 될 것들대로 그렇고, 물체라 만물이란 당연히 가할 대로 간, 자기 존재대로요. 그죠? 자기 생김새대로 당연히 있어야 할 존재대로 있어야 할 곳에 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번에 한번 얘기했죠. 우주에 만물은 우주 내에서 있어야 할 곳에 다 가 있다라는 겁니다. 안 맞은 사람들은 밀려서라도 가 있다. 예. 그죠? 우물불안. 어떤 것도 그렇지 않은 게 없다는 거예요. 다 자기 생김새대로 간. 또 우물불고 어떤 것도 불가능한 게 돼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불가능한 게 와 있는 게 아니라 다 가능. 그죠? 그러니까 결국 성철 스님 말한 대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이외에 이 장자 얘기예요. 2500년 전에 성철 스님이 만들어낸 게 아니라. 네? 제가 형도 아시겠네요. 우리 대학교 1학년 때 딱 들어갔더니 한태동 박사라는 분이 신학대학에서 오셨어요. 미국에서 공부하셔갖고 그때 막 중국에서 의대를 나왔나 그랬었죠. 그때 저기 일제시대 중국에서 공부를 했고요. 미국에 가서 프린스턴인가요? 어디 예일인가 나오셨죠? 신학 그거 해가지고 오신 분인데 하태동 박사가 강의를 들었어요. 그때 대학교랑 뭐 알겠어요? 강의를 들었는데 그 선생님이 발음이 이게 이제 제처럼 어려서는 중국에서 걷고 대학 또 미국 가서 크다가 이제 들어오셨으니까 강의를 하는데요. 원어로예요. 근데 뭐라냐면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할아버지 한 분은 뭐라고 말씀했냐면요. 마음보가 시커먼 놈은 시커멓게 살고 마음보가 허연 놈은 허옇게 사는 것이 인간적이라고 얘기했습니다. 1학년에 뭐합니까? 교회나 시커먼 놈은 허옇게 바꿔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나왔다니까요. 장자의 얘기고, 그죠? 있는 그대로. 네 태어난 게 시커먼 놈 시커멓게. 네 놈이 저놈이 사악해? 그건 너한테 사악하지. 사악한 거지. 다른 사람한테 지 처자식한테 사악하겠어요? 허연 놈은 허옇게. 저는요, 흑백으로 봤을 때 이미 내가 어리석은 거죠. 빠진 거죠. 거기에 말에 흑백 논리에 미혹당한 거죠. 빠져 죽은 거죠. 이걸 중국말로 땅, 쌍, 땅 하죠. 당했다 그런 거예요. 문장에 당했다. 흑백이 무슨 차이겠어? 거기 선악의 가치가 왜 들어? 그죠? 검은 놈은 검은 거, 흰 놈이 흰 놈이라고 한 것에 거기 왜 좋고 나쁜 게 왜 들어? 그죠? 왜냐면 제가 10년 만에 태어났는데 제가 얘기한 얘기는 아, 무서운 숲이 하나 늘었구나. 끊을 수 없는. 내 자식 남의 자식 구별하지 말아야 되는데 쉽겠어요? 남들은 10년 만에 태어나서 좋겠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아, 습이 하나 더 태어나고, 두 번째, 저놈은 슬픔을 갖고 났구나. 아니요, 제가 먼저 죽을 거 아니에요. 아, 태어나면서 슬픔을 갖고 태어났어요. 부모를 이별해야 되는. 예. 고로, 이시, 거는 들다라는 거죠. 뭐를 들었냐. 거기서 정자라고 하는 건 풀의 줄기고요. 영자라고 하는 거는 그 뭡니까? 대청나무 기둥이니까 즉 뭐냐면 가는 것과 굵은 거를 대비한 거죠. 상대적인 거. 마지막 문장에 7편에 고로 위시 거정여영 마지막 문장. 그죠? 거기서 그 주석에 본 것처럼 정이라고 하는 거는 풀의 줄기고 영이라고 하는 거는 대청나무의 기둥이니까, 그러니까 가는 거 있고 두꺼운 게 있고, 그죠? 그렇게 거자는 들다는 거 예를 들다는 거죠. 또 뭐가 있냐? 이 려자는요, 그 문둥병 여자랑 동일하다는 겁니다. 주석에 보면. 그러니까 막 그 문둥병이 아주 지독히 못생겼다는 거예요. 아주 흉측하게 못생길 거와. 그다음에 서시는 뭡니까? 그 고대 최고로 잘생겼던 미인 아닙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잘생긴 거나 못생긴 거나 가는 거나 굵은 거나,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말들도 회개망측한 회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관대한 것이나, 예? 괴자는 그 속임과 술수가 다, 예? 그 다음에 휼한 거는, 예? 괴자는 기이하고, 거기 뭐 이런 글자 저도 잘 안 봐요. 휼자 같은 거, <laughs> 이거 속임과 술수, 뭐 그러니까 각종 다양함이 다 있다는 겁니다. 만물에. 그걸 지금 표현하는 방법으로 대립시켜서 표현한 겁니다. 다 뭐라는 겁니까? 따오 통웨이, 도란 하나로 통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지금 몇 개가 하나로 통합니까? 우리 몸은 100조의 각양각종의 세포가 하나로 된 겁니다. 전체로. 그죠? 근데 다 근원은 뭐냐면 모세포는 다 동일한 모세포예요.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가 군대 갈 때, 군대 안 가보셨죠? 이제 여자들도 가자고 제가 군대 가면요, 훈련 받으면요, 어떤 애들은 운전병, 어떤 애들은 취사병, 어떤 애들은 고초병, 어떤 애들은 행정병, 다 뭐예요? 똑같은 군인이야. 똑같이 들어왔어. 또 하는 일에 따라. 세포들도요, 똑같은 모세포인데 뼈세포가 되고요. 어떤 거는 저기 인대세포는요, 길어요. 우리 뭐 근육과 인대를 뭐로 만드냐? 우리 저기 그 뭐라 그러죠? 소고기로 된 거 먹는 거를. 소고기 이렇게 절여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먹죠. 아, 장절여 먹으면 실 보이잖아요. 그게 실세포예요. 그렇게 실 같은 거. 그럼 묶어 똑같아요. 우리 몸이 완전히 똑같아요. 우리 사람 실 같은 세포를 만들어서 이끈 뭐가 돼요? 우리 밧줄 아니에요. 그게 인대고 그게 근육이 돼요. 그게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힘이 세게 잡아다니면 우리가 무거운 걸 들면 이렇게 끊어져요. 많이 다 끊어지면 이제 아킬레스건이 다 끊어졌다. 그러면 완전히 쓰러지는 거고, 이제 뭐 3분의 1이 끊어졌다. 그럼 뭐 통증이 심한 거고. 왜냐면 돌아가면서 죽을 세포가 있겠죠? 왜냐면 인간의 보통 평균 수명은 6개월이니까. 그 오늘 당연히 죽을 건데 당연히 힘만 써도 끊어지는 거고, 인대세포 중에서도. 근데 아직 한 달 정도 남은 것들도 다 끊어졌다. 그럼 이제 그 통증이 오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 도라고 하는, 오늘 보면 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장자 도의 첫 번째 도를 자체를 말할 수 없다. 첫째, 상대를 넘어가자. 상대 세계를 넘어가야 된다. 그죠? 두 번째, 도란 하나다. 만물은 하나다.
너가 곧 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사랑이 저주를 앞서가냐면 내가 능히 저주의 상념으로 얼려 죽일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자, 그럼 보세요. 그러면 이 우주가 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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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서 결국은 누구까지 얼어요? 나도 얼잖아요. 나도 얼어 죽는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녹이자. 그럼 나까지도 사랑해 죽. 이게 부메랑이라는 거예요. 왜? 뭐 때문에 전제는 하나기 때문에. 하나의 애세를 만들어. 결국 우리가 빨리 인류가 지금 2500년 전에 할아버지들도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지금 와서 뭐 네 민족 내 민족 뭐 검은 새끼 노란 새끼 말이야. 에? 에? 뭐 예수쟁이 무슨 부처쟁이 뭐 이지랄들하고 앉아있다는 거는 제가 보기엔 진짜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리고 그런 뭐 민족주의 편승해가지고 자꾸 뭐 돈 좀 벌으려고 그러고 뭐 명예 좀 날리고 출세 좀 날리고 이따위 짓들 하면 이건 지식인도 아니에요. 그건 말이 안 돼. 적어도 보세요. 그 폭력에 대한 비폭력, 인도의 간디, 이 훌륭한 거예요. 저 어려서는 아씨 뭐 진짜 살아보니까요. 칼날이 들어오는데 그 칼날에 갖다 댈 수 있는 거. 하, 쉽고 안 돼. 저 어려서 쉽다고 생각했어요. 뭐 고등학교 때 제 뭐 간디를 이끄는 한 일주일간 말 한마디 안 했지 친구놈들이 하도 놀리고 하도 쫓아다니면서 짓궂게 때리고 막 이래가지고 할 수 없이 말을 했는데 그런 사상의 깊이에서 그 민족의 힘이 납니다. 중국이라는 나라가요, 그 험악한 역사를 200년 동안 당하면서도 이제 뚫고 나오잖아요. 한국의 사상이 어디 있습니까? 사상도 찌꺼기만 합니다. 불화통이 터지는 거예요. 나라는 작고 그릇은 작아도 사상마저도 이 시코리만한 나밖에 모르냐. 내 민족, 내 새끼, 내 세밖에 모르는 이게 암이다. 암쪽이죠. 그게 암이에요. 지금 21세기는 특히 암이에요. 그럼 못 살아남아. 북한이 하는 꼴은 진짜 인류사의 치욕이고요. 남한은 뭐가 달라. 진짜 그 종교 지도자까지도 저렇게 저런 짓거리들 하면 안 된다. 진짜 종교는 다 버린 거 아니에요? 그 뭐 철학한다 그러고 뭐 맨날 민족주의에서 한 푼도 못 벗어나고 종파주의에서 한 푼도 못 벗어나고. 좀 쉬었다가요. 8편, 9편 하겠습니다. 근데